이렇게 오, 너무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갑다.
그렇죠, 언니야?
최고 반갑다.
맞나, 언니야?
최고 반갑다.
아이고, 언니 감사해요.
아이고 반가워라.
아이고, 고맙습니다. 오실 발 이렇게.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대발 시작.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찌 그리 고맙노?
아이고 어찌 반갑노.
시작. 어찌 그리 고맙노?
아이고 어찌 반갑노.
아이고, 우리 언니 감사해요. 자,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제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그 산토끼 노래 있죠?
네.
그거 맞춰갖고 우리가 그 기억력이 좋아지는 동작을 한번 하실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 장미야, 장미야.
네, 네.
장미야, 장미야. 예쁜 꽃을 피워주렴. 예쁜 꽃을 피워서 나에게 와줄래? 와줄래? 요렇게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천천히 한번 따라 해봅니다. 요렇게 하실 거예요. 장미야, 장미야. 시작. 장미야, 장미야, 예쁜 꽃을 피워서, 예쁜 꽃을 피워서 나에게 와줄래? 이렇게, 오, 그렇게 운동이 되시게.
네, 잘한다.
옳지. 아이고, 아이고, 잘하시네.
아이고 참 잘한다.
자, 그래서 옳지, 언니, 공예 운동이요.
아이고 잘한다. 우와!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가사가 따라 해봅니다. 장미야, 장미야.
장미야, 장미야.
옳지. 장미야, 장미야. 예쁜 꽃을 피워서. 예쁜 꽃을 피워. 한 번 더 예쁜 꽃. 예쁜 꽃을 피워서 나에게 와줄래? 와줄래? 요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면서 팔 운동이 쫙 되게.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장미야, 장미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내가 예쁜 듯이 이렇게 장미야, 장미야. 시작. 장미야, 장미야. 예쁜 꽃. 예쁜 꽃을 피워줄. 하늘 보시고 예쁜 꽃을 피워서 나에게 와줄래? 오, 요렇게 너무 잘하셨어요. 그렇죠? 자, 예쁜 장미만 있나?
네.
그 어시장에서 축제했는데 무슨 축제했어요?
네. 국화, 국화.
옳지, 언니야. 국화축제. 그래서 장미야에다가 국화를 넣을 거예요.
아,
국화. 국화야, 국화야. 예쁜 꽃을 피워서 또 예쁜 꽃을 피워서 두 번 따라 하시면 돼요. 요 가사를 한번 해봅니다. 국화야, 국화야. 시작. 국화, 국화처럼 요렇게 손 동작 요렇게 하실 거예요.
국화야. 예, 예.
그냥 요렇게 하지 말고 자, 이렇게 은금하게.
예.
국화 송이가 이렇죠. 자, 그래서 그러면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국화야, 국화야. 시작.
국화야 국화야 예쁜 꽃을 피워서 시작. 예쁜 꽃을 피워서 한 번 더 여기 팔을 쭉 올리시고 운동하시게 하는 거니까 하늘 딱 쳐다보시고 여기서 예쁜 꽃을 피워서 시작. 예쁜 꽃을 피워서 어디 가요? 나에게 와줄래. 요렇게 와줄래. 한 번 더 시작. 와줄래. 오, 요렇게. 자, 그러면 국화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국화야 국화야 시작. 저 요렇게 했죠. 국화 시작. 국화야 국화 예쁜 꽃을 피워서 예쁜 꽃을 피워 쭉 올리시고 예쁜 꽃을 피워 어떻게 해요? 나의 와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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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시작. 와줄래. 오, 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진영에 감이 무슨 감이?
단감.
옳지, 단감. 우리 단감이죠. 단감이 맛있잖아. 얼마나 덥노. 그래서 단감아 단감아 주먹을 쥐고 요것도 단감아 단감아 많이 많이 열어서 많이 많이. 여기 중요한 게 지금 요거 하는 이유가 우리 어머니들 하늘 보시라고. 그러면 여기 장기들이 똑바로 되죠. 그러면 소화가 잘 되고 순환이 잘 돼요. 그래서 어깨도 허리도 쫙 펴주고 어깨 운동도 되시라고 일부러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먹을 꼭 쥐시면 소화 잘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단감아 단감아 많이 많이 열었다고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단감아 단감아 시작. 단감아 단감아 여기 많이 많이 열어. 한 번 더. 많이 많이 열어서 나에게 와다오. 자, 와줄래 시작. 와줄래. 오, 잘하셔서 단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단감아 단감아 많이 열어서 두 번 시작. 단감아 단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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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하늘 쭉 보시고 많이 많이 열어서 가슴 나에게 와줄래. 한 번 더 시작. 와줄래. 네. 맨 처음에 뭐 했어요? 맨 처음에?
맨 처음에는 그
맨 처음에 우리가 뭐 했어?
뭐?
장미, 장미, 장미 했잖아요. 장미. 자, 장미 했죠. 그 다음에 뭐 했어요?
단감.
옳지, 단감 또.
국화.
옳지, 오, 그렇게 잘하네. 단감, 아니, 장미.
국화.
옳지, 국화, 옳지, 장미가 있어. 국화. 그 다음에 진영에, 옳지, 옳지, 진영 단감이죠. 자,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건강박수도 한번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냐? 맨 처음에 뭐예요? 장미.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어떻게 하냐? 요렇게 해서 하실 거예요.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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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내가 장미가 되는 거예요. 장미. 그러면 국화는 어떻게 해요? 자, 국화 요거죠. 자, 그 다음 뭐예요?
옳지, 단감 주먹 쥐고 요렇게 한번 하실 거예요. 요게 단감이에요. 우리 언니 좋으시네. 자, 그래서 한번 해봅니다. 처음에 국화 요거 세 번 시작. 국화, 국화, 국화 박수 세 번. 짝, 짝, 짝 이렇게. 아니, 국화가 아니고 장미지. 그게 왜 또 그래?
장미지 처음에.
그렇지, 처음에 장미지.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이런, 아이고 이런 한번 해봅니다. 아이고 털 있다. 시작. 아이고 털 있다. 반대로 시작. 아이고 털 있다. 자, 그래서 다시 하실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 요거 장미, 장미 세 번이요. 시작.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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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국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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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뭐예요? 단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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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옳지, 요렇게. 오, 잘하셨어요. 자, 맨 처음에 이건 뭐예요?
하는 겐가 잘 안 보여요.
옳지, 장미 언니야. 크게 해야지. 자, 장미 두 번이요. 장미, 장미. 시작. 장미, 장미, 자, 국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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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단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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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옳지, 오, 잘하셨어요. 옳지, 언니 이제 한 번 안 해보겠습니다. 장미부터 시작. 장미, 자, 그 다음 뭐예요? 국화, 자, 단감, 옳지, 아이고 잘하셨어요.
단감.
자, 뭐가 뭔지 말씀 한번 해보실게요. 요게 뭐예요? 장미. 자, 요거는요? 국화. 요거는요? 옳지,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야! 한번 해봅니다. 시작. 야! 한번 더 시작. 야! 옳지. 오, 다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어깨를 쫙 펴주고 어깨가 여기 안 뭉치게 하는 동작이에요. 자, 어떻게 하는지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앞으로 쭉 펴시고, 자, 앞으로 쫙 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 하시고, 어서오세요, 어머니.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하나 하시고, 자, 하늘 한번 보실 거예요. 하늘 요렇게 딱 올리셔갖고 하늘 요렇게, 아시겠죠? 요렇게 하셔갖고 옆으로 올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쫙 내려옵니다. 내려와가지고 요렇게 손을 요렇게 뒤집어. 자, 한 번 더 뒤집고, 한 번 더 뒤집고, 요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쭉 내려옵니다. 자, 요걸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 어깨가 쫙 펴지고, 허리가 수그러지는 걸 예방하는 동작이에요. 자, 한번 해봅니다. 손 쫙 펴시갖고 하나, 손을 모을 거예요. 둘, 요렇게. 요렇게 하셔야 돼요. 셋 갑니다. 하늘 오시고 셋. 자, 이렇게 옆으로 넷. 자, 내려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렇게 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허리가 이게 어깨도 개운하게 좋으시죠? 자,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하실 건데, 나의 살던 고향 노래 있죠? 자, 그거 맞춰갖고 천천히 노래 불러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천천히 한번 해봅니다. 자, 앞으로 하시고. 나의 살던 고향 내려옵니다. 꽃 피는 산꽃 내려옵니다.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옳지. 또 울고 불고 꽃대벌 자리 인동네. 내려옵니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요렇게. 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요렇게 하시면 온 신체가 끝발라져서 운동이 되겠죠. 자, 그러면 노래를 틀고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요거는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처음에 다리 건너 건너 하시고. 자, 소리 좀 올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갑니다. 그렇죠. 앞으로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